안녕하십니까, 오토의세계입니다. 네, 오늘 시간 자 변신 캐릭터, 자 세 번째 변신 캐릭터 한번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기계공학자. 자, 무릎에다가 캐터톱을 붙이고 다니는 <laughs> 자, 무릎이 안 좋은 기계공학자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릭터는 많이 봤는데 변신한 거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네. 자, 캐릭터 선택하니까 자, 웃음소리가 나오네요. 자, 먼저 한번 주행 한번 해볼게요. 자, 무한모드에서 테스트. 자, 역시 자, 가다 멈춰버렸죠. 자, 일단 버튼이 바뀌어가지고 네, 버튼을 좀 한번 인식을 좀 시켜봐야겠어요. 자, 버튼 인식을 했습니다. 자, 일단 가긴 하는데 뭐지? 약간 살짝 버벅대는 것 같아. 자, 일단 이건 한번 좀 봐야겠어요. 자, 변신. 오케이. 자, 뭐죠? 헐, 와. 아, 이것도, 자, 뭔가, 자, 계단을 자기가 캐릭터가 너무 가려가지고, 자, 찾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네, 자, 왜 이렇게 버벅대죠? 자, 다시 변신 한번 가겠습니다. 네, 자, 아이고, 자, 210계단. 자, 계단을 가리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피해야 될지 좀 연구를 해봐야겠어요. 자, 계단을 확인했는데 계단 한 절반 정도로 좀 가리는 것 같아요. 변신한 순간에 이게 대포 같은 걸 쏘죠, 로보트에서. 네, 그게 예, 요거. 자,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가려요. 첫 번째 앞에 세 번째 계단이랑 두 번째 계단, 네, 그걸 딱 가려버려가지고 자, 찾지를 못하고 계속 버벅대다가 자, 시간 게이지 다 까먹고, 자, 계단인데 계단이 아니라고 판단해가지고 그냥 예, 떨어지는 그런 상황에서 벌어지는 것 같아요. 자, 300계단까지는 올라갔어요. 어떡해. 자, 시간이 모자라. 자, 어렵네요. 네. 자, 쉬울 줄 알았는데, 자, 해결할 게 많습니다, 지금. 네, 금메달. 자, 금메달이 중요한 게 아니고, 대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일단 300계단 넘었으니까 태권장풍님, 자, 한번 갈게요. 자, 아이고야. <laughs> 자, 뭐지? 계단 인식을 못하고 지금 버벅대고 있습니다. 자, 재대결, 아이고, 감사해요. 한 번 더 갈게요. 자, 보겠습니다. 자, 이번 판은, 자, 뭐야. 왜 일부러 떨어지셨나? <laughs> 또 떨어졌어. 자, 나가서 좀 봐야겠어요. 네, 재대결의 문제가 아니고. 자, 계단 세팅을 다시 좀 잡았습니다. 자, 잡고 다시 들어왔는데 이번엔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 요번에 새로 나온 그거죠. 달빛. 맞죠? 아이고, 뭐야. 하하. 자, 출발도 못하고 오늘 난리도 아닙니다. 재대결, 아, 감사합니다. 아, 저도 이거 이 캐릭터 얻으려고 좀 하다가, 아, 너무 힘들어서 포기했어요, 저는. <laughs> 자, 변신했고요. 자, 덩치가 의외로 커요. 네, 거의 황제 드래곤급인 것 같아. 자, 자, 118계단. 자, 아이고, 간신히 이겼네요. 네, 재대결, 아이고, 감사합니다. 한번 더 할게요. 뭔가요? 자, 출발도 못하고 떨어졌어요. 재대결. 오케이, 좋습니다. 감사해요. 자, 확실히, 자, 속도는 진짜 안 나는 것 같아요. 네. 계단을, 자, 계단을 너무 많이 가려가지고, 특히, 자, 앞에 세 번째 칸이랑 두 번째 칸은 무조건 확인을 해야 되는데, 자, 거기에서 너무 시간을 너무 오래 지금 소모하고 있어요. 자, 자, 힘듭니다. 네, 자, 나가서 좀 더 보강을 했어요. 네, 보강을 하고 다시 들어왔습니다. 자, 계단 인식을 좀 빨리 되도록, 자, 위치를 좀 조정을 했고요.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이름이 <laughs> 뭐야? 다 죽인다? <laughs> 자, 어떻게 할지 보겠습니다. 자, 변신 안 하고 가는 게 훨씬 빠른 것 같아요. 네. 자, 확실히. 자, 관절염이 있어도 잘 올라가십니다, 박사님. <laughs> 자, 변신하면 더 못 가. 아, 230계단. 자, 아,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등치가 크니까. 예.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자, 자, 비스맨. 자, 덩치가 크니까, 자, 변신했을 때, 자, 상대방이 제 캐릭터 근처에 있으면은 많이 헷갈리긴 할 것 같아요. 네. 자, 못 찾으니까, 계단을. 자, 저도 못 찾는데 상대방은 얼마나 더 힘들까요? <laughs> 아, 142계단. 아이고, 떨어지셨어. 자, 아깝습니다. 자, 재대결 안 가실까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자, 게스님. 자, 뭐야. 아까 그분인가? 자, 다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뭐야. 자, 16계단 너무 빨리 떨어지셨어. 아이고, 나가셨네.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자, 복서. 좋습니다. 다크 복서. 자, 앞서 올라와 계시고요. 자, 뭐야. 자, 너무 빨리 떨어지셨어, 갑자기. 재대결. 네, 좋습니다. 자, 이번 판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뭔가요. 자, 재대결 한 번만 더 할게요. 네. 자, 너무 빨리 떨어지고 계세요, 지금. 자, 아이고, 뭐야. <laughs> 자, 다음에 할게요. 네, 자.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자, 입장하고 계시고요. 네, 게스님. 자, 커스텀 캐릭터. 자, 한번 보겠습니다. 뭐야. 자, 같이, 드라우. <laughs> 나가셨네요. 네, 자. 다음 참가자님 한번 만나볼게요. 네, 게스님, 복서. 자, 출발했고요. 자, 잘 쫓아오셔야 되는데, 아이고, 22계단. 자, 재대결 안 가시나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코라? 자, 코라 1245님. 자, 오, 좋아, 좋아, 좋아요. 자, 변신, 변신, 뿅, 뿅, 뿅. <laughs> 자, 오, 그래도 당황하지 않으시고, 네, 자, 잘 쫓아오고 계세요. 네, 자, 잘하십니다. 다시. <laughs> 자, 아이고! 당황하신 것 같아. 네, 제가 변신을 했다가 풀었다 이러니까. 자, 재대결 하면 더 갈게요. 자, 자, 이번 판은 어떨지 보겠습니다. 자, 오, 속도를 살짝 줄이신 것 같은데 다시 변신? 뿅! <laughs> 자, 오! 오, 이번 판도 침착하게! 자, 오! 좋습니다. 네, 아, 와, 자, 앞질러서 올라가셨어요. 네, 자, 상당히 어려운, 네, 상황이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앞질러서 올라오고 계셨고요. 자, 다시, 아, 속도가 역시 안 나. 네, 확실히, 자, 계단 위치를, 자, 인식하는 계단 위치를 좀 바꿨더니, 자, 확실히 속도가 확실히 줄었습니다. 자, 저거 미사일 쏘는, 대포 쏘는 저것 때문에, 자, 답답하네요. 아이고, 자, 시간 게이지가 모자라서. 자, 네, 구독과 좋아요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좀 더 좀 연구를 좀 더 해가지고 매끄럽게 올라갈 수 있게 기계공학자 좀 연구를 해서 다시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